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오늘은 패턴 분석 지속형 세 번째 시간이에요. 깃발 대신 패넌트, 패넌트형입니다. 총 사십이 일차고요. 앞으로 삼 일차면 이 모든 과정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상승 패넌트형, 하락 패넌트형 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려 해요. 오늘의 증시격언은 허둥대는 거지에겐 동냥도 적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초조한 마음으로 시장에 대응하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큰 손실을 보고 있어요. 그 큰 손실을 한꺼번에 만회하겠다고 섣불리 매매에 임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감정적인 투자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냉철함을 유지해야 된다. 손실을 한꺼, 한꺼번에 만회하려고 섣부른 매매를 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시작해볼까요? 상승 패넌트형 보는 법. 상승 패넌트는 깃발과 삼각형으로 수염된 페넌트의 차이가 있을 뿐 유사합니다. 앞서 깃발형에 대해서 이해가 되신다 그러면 아주 쉽게 다가설 수 있을 거라 판단이 됩니다. 이 패넌트, 패넌트, 차트 패턴에서 언급하는 패넌트, 패넌트 의미가 되게 많은데 이런 의미예요. 삼각 깃발 모양, 요거를 페넌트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깃발이냐 페넌트냐 이 차이일 뿐이고요. 그래서 깃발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깃대, 요 상승, 요 상승만큼, 주가의 상승만큼 이걸 돌파했을 때 최소 상승 목표치를 정할 수 있다. 그리고 거래량은 요 안에 있을 때, 상승 후에 안에 있을 때 매물 출회가 적어서 거래량이 적어야 되고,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수반돼야 된다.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실전 차트를 보시면 상승 페넌트형인데요. 주가가 쭉 올라요. 쭉 올랐는데 이렇게 깃발 대신 이렇게 페넌트를 만들고 또다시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요 깃대만큼의 상승이 뚫었을 때, 돌파했을 때 요 길이만큼이 최소 상승 목표치가 된다라는 것이고요. 거래량을 보시면 깃대를 만들 때는 거래량이 증가하다가 요 페넌트에서는 거래량이, 매물 출회가 적어서 거래량이 적고 돌파할 때 다시 거래량이 수반돼야 된다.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 다음 차트는 보시면 쭉 올랐다가 페넌트를 만들었어요. 페넌트형이 나오고 돌파한 다음에 최소 상승 목표치가 올라간 다음에 깃발형이 또 나왔어요. 앞에 배웠던 깃발형, 우하향하는 깃발형이 나오고 다시 상승하는 이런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면 상당히 많은 수익을 가질 수 있겠죠. 우리가 이때 못 샀다면 이게 패넌트형이면 돌파할 때 한번 살 여력을 주는 것이고, 요때 못 샀다면 여기 깃발형이 나와서 또 살 수 있는 기회를 두 번이나 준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래량은 증가하고 패넌트 안에서는 매물 출회가 져서 거의 감소해야 되고 많지 않아야 되고, 돌파할 때 거래량이 증가하고 다시 깃발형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매물 출회가 절어서 이렇게 감소하고 돌파할 때 다시 증가하고 이런 양상을 보여요. 근데 여기 보시면 더 이상 거래량이 증가하지 못하고 이제 모든 이 큰 폭의 시세를 이제 슬슬 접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주가의 형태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하락 패넌트형, 거꾸로 돌려놓은 것이죠. 하락 패넌트형은 상승 패넌트형의 반대 개념으로 보면 되고요. 요런, 요런 모습을 만듭니다. 하락 깃대가 있고 패넌트가 나오고 다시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인데, 요 패넌트, 이렇게 급락을 했는데 이런 패넌트가 나오는 이유는 앞서 깃발형도 비슷한데 단기간에 밀린 주가의 기술적 반등을 기대하는 단기 매매자들이 몰리면서 주가의 급락이 잠시는 저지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는 듯 하지만 결국에는 내려앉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반, 반등, 하락이 저지된다고 뭐 길게 보는 중장기 투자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단기 매매로 똑같이 대응하거나 아니면 그냥 쳐다보지 말라. 아예 추세가 전환됐을 때 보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락 후 거래가 다소 유입되면서 급락을 정지하지만 결국 하락으로 방향을 잡게 되는 패턴이 하락 패넌트형입니다. 실전 차트를 보실까요? 쭉 올랐어요. 우리 약간 그 V자형, V자형, V자형과 비슷하지만 약간 틀리게 나왔는데 쭉 올랐다 내려왔는데 여기서 패넌트를 만들어요. 단기적으로 오르는 듯하지만 이 부분은 이 봉을 봐도 상당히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는 단기 매매들이 서로 싸우는 그런 과정에서 결국엔 못 이기고 이렇게 내려앉으면서 요 기, 최소 하락 목표치까지 떨어지는 줄곧 하락을 보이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걸 정리해보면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요. 어, 깃발형과 유사하다. 그리고 특징은 이렇다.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투자 명언은요, 피터 린치의 말을 갖고 왔어요.
시장을 다룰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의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만의 원칙으로 시장을 무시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하는 것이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려운데요. 또 밑에 내용은 기업의 펀더멘탈이 심각하게 변하지 않는 이상 주식을 내놓아서는 안 된다. 이것 또한 쉽지 않습니다. 이 쉽지 않은 거를 하기 때문에 위대한 투자가가 됐겠죠. 우리는 다음 시간에 사십삼 일차 같은 방향의 기울기를 보이는 쐐기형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좀 더 쉽고 알찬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